날마다 새롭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버지 불러만 봐도 그 사랑에 눈물 나요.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 아버지, 온종일 울어봐도 감당할 수 없는 그 사랑, 그 크신 사랑을 어찌 말로 표현하리. 아버지, 아버지, 내 영혼 깊은 곳에서 불러오는 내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신 참 좋으신 나의 아버지, 아버지 생각만 해도 그 은혜에 감사해요. 날 위해 십자가 대신 지신 그 사랑, 아버지 그 사랑이 강물처럼 흘러넘쳐요. 그 크신 사랑을 어찌 말로 표현하리. 아버지, 아버지, 간절한 그 손을 잡고 불러오는 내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동행하며 인도하신 진실하신 나의 아버지, 아버지 불러만 봐도 그 사랑에 눈물 나요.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 아버지, 온종일 읽어봐도 감당할 수 없는 그 사랑, 그 크신 사랑을 거짓말로 표현하리.
아멘.
아버지, 아버지, 내 영혼 기쁨 불러오는 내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신 참 좋으신 나의 아버지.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세계열방교회 이파엘 목사입니다. 네, 이제 어, 올 한해 이 추수감사절을 절기를 통해서 올 한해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이 무엇이냐 하고 이렇게 몇 가지 손꼽아보는 그런 음, 감사의 그런 어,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어, 어떠한 감사보다도 무엇보다 주님의 나라의 일에 동참할 수 있는 어, 그러한 도구로 하나님이 써주신 것이 너무나 감사하다는 걸 올 한해 더 느꼈습니다. 해마다 서, 해외 선교로 인해 가지고 저희 목사님과 함께 에, 선교가게 하시고 올 한해는 국내에서 정말 에, 교회에 가고 싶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싶지만 드릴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계시는 음, 한 목사님 가정을 심방하게 하시고 그 현장 속에서 저희 목사님과 함께 가서 어, 그분을 위해서 함께 기도의 도구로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신 것을 올 한해는 무엇보다도 어, 더 감사가 됩니다. 어, 우리가 우리 주위에는 몸이 불편하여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싶어도 찬양을 마음껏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어, 입장에 놓여 있는 연약한 지체들이 우리 주위에는 참 많이 있다고 봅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직접 저희 목사님과 함께 찾아가서 정말 그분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저희 목사님께서 치유 사역을 또 해주시는 걸 옆에서 지켜볼 때에 정말 이것이야말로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구원의 사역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늘 받고 도전하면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어, 남은 여생 정말 주님이 가라시면 어디든지 아멘하고 어, 따라가기를 소망하면서 주님이 가라시면 이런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주님이 가라시면 어디든 가리라. 가시밭길 사막의 길이라. 기름이 죽어가는 자에게 귀한 몸을 아낌없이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내 생명 다하여 주님만 따르리라. 내 생명 다하는 내 눈물을 닦아주며 영광의 면류관 주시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내 생명 다하여 주님만 따르리라. 내 생명 다하는 내 눈물을 닦아주며 영광의 면류관 주시리라. 주님이 가르치면 어디든 가리라. 가시밭길 사막의 길이라. 기름이 죽어가는 자에게 귀한 몸을 아낌없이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내 생명 다하여 주님만 따르리라. 내 생명 다하는 나 내 눈물을 닦아주며 영광의 면류관 주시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내 생명 다하여 주님만 따르리라. 내 생명 다하는 내 눈물을 닦아주며 영광의 면류관 주시리라. 주님이 가라시면 아름다우리라. 다시 받는 사랑이리라. 음, 길을 잃고 죽어가는 자에게 내 영혼이 아낌없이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내 생명 다하여 주님만 따르리라. 내 생명 다하는 날 내 눈물을 닦아주며 영광의 면류관 주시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내 생명 다하여 주님만 따르리라. 내 생명 다하는 날 내 눈물을 닦아주며 영광의 면류관 주시리라. 아멘. 주님이 살아계신 성전이요, 그대는 아는가 그대 몸은 주님이 살아계신 성전이요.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그대는 주님 계신 성전. 내 몸은 몸은 내 몸은 성전이요, 내 몸은 내 몸은 성전이요, 내 몸은 내 몸은 성전이요, 주님이 살아계신 성전이요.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그대는 주님 계신 성전. 당신은 당신은 성전이요, 당신은 당신은 성전이요, 당신은 당신은 성전이요, 주님이 살아계신 성전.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그대는 주님 계신 성전. 그대는 아닌가 그대 몸은 주님이 살아계신 성전이요. 그대는 아닌가 그대 몸은 주님이 살아계신 성전이요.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그대는 주님 계신 성전. 내 몸은 내 몸은 내 몸은 성전이요. 내 몸은 내 몸은 성전이요. 내 몸은 내 몸은 성전이요. 주님이 살아계신 성전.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계열방교회 조행복 목사입니다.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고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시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셔서 내 안에 날마다 주님의 기적이 일어나며 역사하시는 주님 앞에 나는 날마다 어, 주님으로부터 주고 내 안에 주님만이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기를 원하며 음, 주님 앞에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 안에서 조용히 두 눈 감고 내 모습 보니 내 안에 자랑할 것 아무것도 없네.
아멘. 아멘.
고난의 터널을 지난 후에야 그 사랑 알게 되었네.
아멘.
주 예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인생인 걸
아멘.
나의 약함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 십자가만 자랑하며 살리라.
아멘.
주 앞에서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드릴 때 내 안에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네.
아멘.
고난의 터널을 지난 후에야 그 사랑 알게 되었네.
주 예수의 은혜가 아니면 주 안 나의 모습인 것 나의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니 예수 이름만 자랑하며 살리라. 아멘.